예, 감사합니다. 정말 이 신촌에 젊은 분들 계신 곳에 와보니까 정말 할 일이 많다라는 생각이 들고 알 일이 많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 동성애가 에이즈 감염의 주된 감염 경로인데 현재 에이즈 환자가 약 만 오천 명 정도로 추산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약도 하다가 걸린 사람보다 이십 배가 실제로 사용자가 있다라고 하는 것처럼 동성애 에이즈 같은 경우에는 만 오천 명이면은 그 세 배수를 봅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에이즈 환자 수가 현재 약 오만 명 정도 될 거로 추산이 되고 있어요. 오만 명이면 엄청나게 많고 웬만한 중소도시 하나만한 그런 인구가 현재 에이즈 환자이지만 사실은 국가가 관리를 못하고 있는 거죠. 대다수의 환자들을 관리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사실 우리랑 같이 인접거리에서 당연히 생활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런데 이 에이즈 환자분들이 생기지 않도록 우리가 노력하는 예방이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에이즈에 걸리지 않으려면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동성애를 하면은 될까요? 안 될까요? 간단합니다. 대한민국 에이즈 감염에, 이게 중요하니까 이게 빡하고 이게 벌써 효과음이 나오고 있어요. 에이즈 감염의 주된 경로가 동성애인데 주된 감염 경로를 막으면은 안 생기는 거죠. 우리가 이 마스크를 왜 씁니까? 코로나 때문에 비말을 통해서 바이러스가 들어오는 걸 막으려고 마스크를 쓰는 것처럼 주된 감염 경로를 차단하는 것이 질병 예방에 가장 중요한 거라서 에이즈를 예방하려면은 뭐를 안 하면 된다? 예, 아이큐가 백오십 이상 되는 분들만 여기 다 골라서 앉으신 것 같아요. 동성애를 안 하면 자연스럽게 에이즈가 줄어들게 돼 있고 예방이 되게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간단한 사실을 이야기하고 싶어서 오늘 이 자리에 왔는데 이거를 또 얘기하지 못하게 대한민국의 정부가, 특히 국가인권위원회가 인권보도 준칙이라는 걸 만들어서 동성애를 안 해야 에이즈 안 걸린다, 에이즈의 주된 감염 경로가 동성애다, 이거를 못하게 막아요. 아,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어떻게 그거를 그러면은 에이즈 걸리면 자기들이 데리고 살 거야? 책임을 질 거야? 그럴 것도 아니면서 왜 예방을 제대로 못하게 하냐, 이런 의구심이 우리가 이 뜨거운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거리로 나온 이유가 방송에는 이런 말을 못하게 막았으니까 그렇다고 우리가 포기하냐? 우리는 포기를 안 하죠, 성격이. 그러니까 와가지고 막 외칩니다. 여러분, 이 트럭 공연차가 간단해 보이죠? 이게 일억 팔천 들었습니다. 세팅 다 하는데. 그리고 앰프 어마어마하게 큰 게 저기 창고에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그것까지 다 쓰면 이천 명까지도 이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제가 이거를 그냥 막 와가지고 세팅 막 하고 다 했어요. 다 했어요. 근데 저 혼자 다 한 건 아니고 우리 여기 반부님 계시죠? 손 한번 들어주세요. 손 한번.
내 눈앞에 masterpiece, 넌 뗄 수 없는 work of art. 아름다운 음악 같아 내 작은 심장 박동이 널 원하지는 않았어. 하지만 넌 날 택했어. 네 손가락 발가락과 두 눈이 날 깨닫게 했어.
반부님하고 하여튼 반부님도 애, 주로 저분이 애 많이 쓰셨고 저도 옆에서 잘 도왔고 해가지고 어쨌든 여기까지 오니까 와, 감개무량하네. 그런데 제가 참 기뻤던 게 뭐냐면요, 여기서 아까 잠깐 리허설을 했거든요. 근데 나 같은 사람이 길에서 얘기를 해도 젊은 사람들이 별로 안 보이거든요. 그런데 우리 저기 자매님하고 형제님 어디 계세요? 예, 손 한번 들어주세요. 우리 두 분이 여기서 레너님이 여기 딱 깔아놓고 리허설 하니까 막 모이는 거야, 젊은 사람들이. 그래서 제가 깨달았어. 야, 이제 이분들만 내가 잘 모시고 다니면 되겠구나. 야, 이게 내가 이제 막 뭘 내가 느낀 거 완전히 완전 느껴가지고, 와,
김수환 너처럼 예쁜 꽃이 피었네. 너의 옆에 형부 입가에도 꽃이 피었구나.
레너님이 딱 리허설 할 때 보니까 젊은 사람들이 여기서 막 춤추고 그랬거든요. 이따가도 그런 현상이 나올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제 정리합니다. 진짜 이게 중요한 일입니다. 에이즈 예방하는 게. 그리고 거리 나오니까 이렇게 함께할 사람들 또 만나게 되네요. 그렇죠? 그리고 미래에 우리가 어떻게 젊은 사람들한테 전해야 되는지도 아주 막 선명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오늘 모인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힘을 합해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아름답게 만들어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동해물이 마르고 백두산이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그 한 사람의 기도로 세워진 나라. 수신제가 지국평천하.
남과 여자 저렇게 서로 이끌려 so natural. 계절이 변하는 시간이.